이집트 기자 지역에 위치한 쿠푸왕의 대피라미드는 고대 건축물 가운데서도 단연 으뜸으로 꼽힌다. 높이 백사십칠 미터, 밑변 이백삼십 미터, 사면 각도 오십일 도라는 어마어마한 규모 덕분이다. 기원전 이천오백 년경에 건설된 것으로 추정되는데 아직까지도 풀리지 않는 의문점이 남아있다. 우선 누가 지었는지 알 수 없다. 다만 추측컨대 권력자가 백성들을 동원해 강제로 짓게 했을 확률이 높다. 또 하나의 불가사의한 점은 약 사천오백 년 동안 단 한 번도 붕괴된 적이 없다는 사실이다. 지진으로부터 안전하다는 평원지대에 자리 잡고 있다는 지리적 이점 이외에도 설계상의 치밀함이 뒷받침되었기 때문이라는 해석이 지배적이다. 가령 돌 사이 간격을 일 점 오 센티미터 이내로 촘촘히 배치하여 무게중심을 분산시켰고 각 층별로 기울기를 다르게 하여 하중을 고르게 받도록 했다는 것이다. 이 외에도 내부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했고 빗물이 스며들지 않도록 방수 처리를 했으며 통풍 및 환기시설까지 갖추었다는 설이 있다. 물론 반론도 만만치 않다. 현대 기술로도 만들기 힘든 구조물을 무려 사천 년 전에 만들었다는 자체가 어불성설이라는 지적이다. 심지어 일부 학자들은 외계인이 와서 도와줬을 거라며 음모론을 제기하기도 했다. 어찌됐든 분명한 건 현재로서는 정확한 건립 시기조차 알 수 없다는 사실이다. 중국하면 떠오르는 이미지 가운데 하나가 바로 만리장성이다. 진시황이 북방 유목민족의 침입을 막기 위해 세운 방어용 성벽인데 무려 육천 킬로미터에 달한다. 워낙 규모가 방대하여 달에서도 보인다는 말이 있을 정도다. 물론 과장된 표현이긴 하지만 어쨌든 대단한 건축물임에는 틀림없다. 그럼 도대체 얼마나 많은 인력과 돈이 투입되었을까? 정확한 기록은 없지만 대략 삼십 년 동안 약 오백만 명이 동원되었다고 한다. 실로 어마어마한 숫자가 아닐 수 없다. 이렇게 엄청난 대역사를 이룬 배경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었을 것이다. 우선 지리적 특성상 외적의 침입으로부터 안전하다는 이점이 작용했을 것이다. 또 기후 조건도 유리했다. 여름에는 서늘하고 겨울에는 따뜻한 데다 강수량도 적당했으니 말이다. 아울러 주변 지역 주민들의 적극적인 협조도 무시할 수 없었을 것이다. 아무튼 지금이야 관광명소로 각광받고 있지만 한때는 백성들의 원망을 사기도 했다. 오죽했으면 장성 축조 과정에서 죽은 사람들의 영혼이 밤마다 나타나 성을 무너뜨리려 한다는 소문까지 돌았을까. 참으로 아이러니한 일이 아닐 수 없다. 오랜 세월 동안 무너지지 않고 보존되어 왔다는 사실도 신기하다. 또 벽돌 모양이 제각각이라는 점도 의문스럽다. 심지어 일부 구간에서는 현대기술로도 재현 불가능한 건축 기법이 사용되었다고 한다. 페트라는 요르단 남부에 위치한 고대 도시 유적지다. 기원전 육 세기 무렵 나바테아인이라는 유목민족이 건설했으며 그리스어로 바위를 뜻하는 단어에서 유래되었다. 이곳은 사막 한가운데 우뚝 솟아있는 붉은 사암 절벽 위에 세워져 있는데 규모가 어마어마하다. 전체 면적이 약 백삼십 제곱킬로미터에 달하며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 있다. 전성기 때 인구가 무려 이십오만 명에 달했을 정도로 규모가 어마어마했는데 지금은 약 사분의 일가량만이 남아있다. 이곳에서는 신전, 극장, 목욕탕, 상수도 시설 등 다양한 건축물이 발견되었는데 이 중 단연 돋보이는 건 알카즈네 신전이다.
높이 사십삼 미터, 너비 삼십 미터에 달하는 웅장한 규모 덕분에 멀리서도 한눈에 들어온다. 내부 벽면에는 정교한 조각상이 새겨져 있는데 하나같이 신비롭고 경이롭다. 원래는 그리스 신화에 등장하는 신들을 묘사한 것인데 훗날 기독교 문화가 유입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를 담은 부조로 대체되었다. 현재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 있으며 매년 수백만 명의 관광객이 찾는 명소이기도 하다. 거대 예수상은 브라질의 리우데자네이루에 있는 거대한 석상이다. 정식 명칭은 구세주 그리스도상이다. 브라질의 리우데자네이루 코르코바도 언덕 정상에 서 있는 예수상의 높이는 삼십팔 미터이고 무게는 칠백 톤에 달한다. 천구백삼십일 년 브라질 독립 백 주년을 기념하여 제작되었는데 설계자는 조각가 폴 란도프스키다. 높이 삼십 미터 지점에 전망대가 설치되어 있어 시내 전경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다. 관광객 입장료는 십오 헤알인데 약 육천 원 정도 된다. 이곳에선 매년 일월 일일 새해맞이 행사가 열린다. 이때면 수십만 명의 인파가 몰려들어 인산인해를 이룬다. 사실 그리스도상의 불가사의 선정에는 논란이 많았다. 이천칠 년 스위스의 민간재단에서 선정했는데 문제는 인터넷 투표를 통해 선정했다는 점이다. 브라질은 사기업체들의 지원 아래 캠페인이 벌어졌고 결국 네 번째로 많은 표를 얻어 선정이 되었다. 일부 국가에서는 전세계적인 코미디라면서 강한 불만을 제기했다. 그 이유로는 건립 연대가 이십 세기이고 건축 양식이 독특한 것도 아니며 인구가 많은 브라질 특성상 브라질이 유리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다. 페루 남부 쿠스코시 북서쪽 우루밤바 계곡에 자리 잡고 있는 잉카 제국의 유적지 마추픽추. 이곳은 해발 이천사백삼십 미터 높이에 위치해 있어 하늘 아래 첫 도시라는 별칭을 갖고 있다. 천구백십일 년 미국 탐험가 하이럼 빙엄에 의해 발견되기 전까지 아무도 존재를 몰랐다고 하여 불가사의라고도 불린다. 오랜 세월 동안 베일에 쌓여 있었던 만큼 신비롭고 경이로운 풍경을 자랑하는데 아직까지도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가 많다고 한다. 우선 누가 지었는지조차 알 수 없다. 다만 추측컨대 스페인 정복자들로부터 도망친 잉카족 귀족 또는 왕족이 건설했을 것으로 추정된다. 또 하나의 의문점은 도대체 무슨 목적으로 산 꼭대기에 돌을 쌓아 요새를 만들었냐는 것이다. 학자들 사이에서는 종교의식 장소였다는 설과 군사기지였다는 설이 팽팽히 맞서고 있다. 마지막으로 주변 환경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건축물이라는 점이다. 가파른 절벽 위에 세워져 있기 때문에 접근 자체가 쉽지 않다. 심지어 계단마저도 경사가 심해 오르기가 만만치 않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굳이 높은 곳에 지은 이유는 뭘까? 혹시 신에게 가까이 다가가고 싶었던 걸까? 아니면 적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받기 위함이었을까? 여전히 밝혀지지 않는 미스터리 투성이지만 분명한 건 지금 봐도 감탄이 절로 나온다는 사실이다. 멕시코 유카탄 반도 북서부 연안에 위치한 마야 문명의 유적지 치첸이트사. 이곳은 신들의 도시라는 별칭답게 웅장한 규모와 독특한 건축 양식으로 보는 이의 감탄을 자아낸다. 피라미드 모양의 엘 카스티요 신전에서부터 전사의 신전, 천문대, 구기장 등 다양한 볼거리가 가득하다. 현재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 있으며 매년 수백만 명의 관광객이 찾는 명소이기도 하다.
먼저 입구에 들어서면 커다란 돌기둥 위에 세워진 쿠쿨칸 피라미드가 시선을 사로잡는다. 높이 이십사 미터, 가로 세로 각각 구십일 미터 크기의 대형 계단식 피라미드인데 정상부엔 뱀머리 조각상이 놓여있다. 그리고 주변으로는 깃털 달린 뱀신 케찰코아틀 석상이 세워져 있는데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압도될 정도다. 이외에도 비의 신 차크몰 사원, 재규어 제단, 세노테 우물 등 신비롭고 경이로운 장소들이 곳곳에 자리잡고 있다. 로마 시대 원형 경기장이자 검투사들의 결투 장소였던 콜로세움은 오늘날까지도 불가사의한 건축물로 꼽힌다. 우선 사 층 높이의 건물 전체를 지탱하는 아치형 구조부터가 놀랍다. 무려 팔십 개의 기둥만으로 무게 일만 톤에 달하는 엄청난 크기의 건물을 떠받치고 있으니 말이다. 또 하나 신기한 점은 지진 피해가 거의 없었다는 사실이다. 오랜 세월 동안 수차례 무너졌음에도 불구하고 재건공사를 통해 지금의 모습을 유지하고 있다. 심지어 이천 년 전에 지어진 건물임에도 불구하고 내부 시설이 현대식이라는 점도 신기하다. 지하에는 동물원과 각종 편의시설이 갖춰져 있었고 지상에는 운동장과 무대 그리고 관중석까지 마련되어 있었다고 한다. 도대체 누가 설계했는지 몰라도 정말 대단하다는 감탄이 절로 나온다. 인도 아그라에 위치한 타지마할은 무굴 제국의 황제 샤자한이 아내 뭄타즈 마할을 추모하기 위해 지은 무덤이다. 천육백삼십이 년 완공되기까지 이십이 년이라는 긴 세월이 소요되었으며 무려 이만여 명의 노동자가 동원되었다. 이토록 엄청난 규모의 건축물을 지을 수 있었던 비결은 뭘까? 우선 대리석을 이용해 건물 전체를 정교하게 조각했는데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경이롭다. 그리고 내부 장식용 보석류 및 준보석류만도 천여 개에 달한다고 한다. 또 하나 주목해야 할 점은 설계 방식이다. 보통 왕릉 건설 시에는 먼저 묘실을 만들고 나중에 바깥벽을 쌓는 식으로 작업하는데 반해 타지마할은 정반대 순서로 만들어졌다. 심지어 외부 공사가 끝난 후에야 내부 공사가 시작되었다고 한다. 도대체 무슨 이유였을까? 아마도 왕비 사후에 함께 묻히기 위함이었을 것이다. 사랑하는 아내를 향한 애틋한 마음이 고스란히 전해진다.